제가 지금까지 수백 권의 책을 읽으면서 느낀 게 뭐냐면 결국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건 관계예요. 우리가 쫓는 행복도 결국 좋은 관계에서 비롯되는 거고, 우리가 돈을 벌고 노력하는 것도 결국 사람들과 관계를 맺기 위해서요. 가족 간의 관계, 친구 간의 관계, 나와의 관계, 연인 간의 관계, 뭐 하나 안 중요한 게 없어. 다 중요해. 밸런스를 맞춰야 되고. 근데 굳이 우선순위를 두자면 뭐 가화만사성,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뭐 이런 거죠. 암튼 이 관계에 흠이 가면 골치 아파져요. 이 행복과도 멀어지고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관계를 이끌어 나갈 에너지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운동도 해야 되고 매력도 길러야 되고 독서도 하면 좋아요. 그리고 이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시간적 여유도 필요하고, 그리고 그 시간을 확보하기 위한 돈이 있어야 됩니다. 이 사이클이 맞아야 돼. 그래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운동 왜 해야 돼? 이거 하려고. 맨날 왜 로션 바르고 피부 관리해야 돼? 이거 하려고. 돈 왜 벌어야 돼? 이거 하려고. 결국 이 관계에 수렴하게 된다. 그러다 보면 행복의 빈도도 잦아지고. 이게 제가 지금까지 수백 권 읽으면서 느낀 점이에요. 뭐 앞으로 좀 더 읽고 경험하다 보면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.